반쪽이. 어느 마을에 삼형제가 살았어요. 첫째와 둘째는 키도 크고 잘생겼는데 셋째는 얼굴도 반쪽, 몸도 반쪽이었어요. 그래서 사람들은 셋째를 반쪽이라고 불렀어요. 반쪽이는 세 형제 중에서 힘이 가장 셌어요. 하지만 형제들도 마을 사람들도 반쪽이를 무시했어요. 힘이 세면 뭐래, 반쪽인걸. 어느 날 호랑이가 나타나 사람들과 가축을 해쳤어요. 고을원님은 호랑이를 잡는 사람에게 큰 상을 내리겠다고 했어요. 하지만 아무도 나서는 사람이 없었어요. 그까짓 호랑이 내가 잡아오지. 첫째는 하루 종일 산을 헤매다 산또 외딴 집에서 자게 되었어요. 호랑이가 나타나면 한 주먹에 때려 눕힐 겁니다. 첫째가 외딴집 노인에게 큰 소리를 쳤어요. 하지만 이튿날 호랑이에게 물려 죽고 말았어요. 고얀 같으니라고 감히 날 잡겠다고? 외딴집 노인이 떵떵 큰 소리를 쳤어요. 노인이 바로 호랑이였던 거예요. 다음으로 둘째가 나섰지만 또 잡아먹히고 말았어요. 둘째마저 소식이 없자 반쪽이가 나섰어요. 제가 가서 두 형님의 원수를 갚겠습니다. 반쪽이도 외딴 집에서 자게 되었어요. 저는 반쪽이라 구박을 받고 자라서 방에선 잠이 오지 않습니다. 반쪽이는 마루 밑에 들어가 잠을 청했어요. 그런데 노인이 중얼거린 소리가 들렸어요. 저 반쪽이가 나를 어떻게 알아보겠어. 난 이마 한가운데만 맞지 않으면 천년이라도 사는걸. 반쪽이는 노인이 호랑이라는 것을 눈치챘어요. 네 이놈, 형들의 원수를 갚아야겠다. 반쪽이와 호랑이 사이에 싸움이 붙었어요. 하지만 아무리 힘이 센 반쪽이라도 호랑이를 상대하기란 쉽지 않았어요. 맞아, 이마 한가운데만 치면 되지? 반쪽이는 기회를 노려 호랑이의 이마 한가운데를 힘껏 때렸어요. 어흥! 호랑이는 그 자리에 벌러덩 쓰러져 죽었어요. 죽은 호랑이를 짊어지고 돌아온 반쪽이는 고을원님이 내린 큰 상을 받고 오래오래 잘 살았답니다.